장 시작 두 시간 십 분 전에 올려드리는 미주놀의 테슬라 월가 국제 속보 뉴스입니다. 조금 전에 녹음을 마쳤는데요. 녹음이 잠깐 잘못돼서 다시 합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테슬라가 지금 반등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보시다시피 오버나이트 장에서 괜찮았는데 프리장 시작이 되자마자 흘러내리다가 바닥 찍고 다시 올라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어제 장은 이렇게 끝났는데 여러분, 어제 장 정말 주목하셔야 됩니다. 모처럼 멋진 V자 반등이 나왔거든요. 자, 그렇다면 초반에 시작해서 이렇게 버벅이다가 많이 빠졌는데, 자, 여기 보시면 한 시 한 삼십 분을 기점으로 다시 시장이 살아났거든요. 왜 살아났느냐? 이제 곧 시장을 굉장히 지루하게 내리눌렀던 트럼프 관세에 대한 곧 종식이 다가온다라고 하는 시장의 선반영입니다. 자, 맞춰서 오늘 트럼프 측에서 또 발표를 했는데요. 일단 자동차의 중복관세를 없애겠다. 완화, 완화하겠다. 여러분, 월가에서는 썩 좋은 모습으로만 이것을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밀리고 있는 트럼프의 모습으로 보고 있고요. 지지율이 역대 최저잖아요. 물어봤더니 트럼프는 가짜 뉴스다. 요즘 뭐 정치인들은 불리하기만 하면 가짜 뉴스랍니다. 근데 가짜 뉴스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량의 관세 중복을 없애고 부품 관세를 완화하는 방침. 근데 지금 트럼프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오늘 끔찍한 보고서가 나왔는데요. 이대로 가다가는 한 달 뒤에 미국 소매 매장이 텅텅 빈다라는 소식이 나왔거든요. 한 달 뒤에 발로 뛰는 미주놀 직접 미국 곳곳 매장을 다니면서 정말 물건이 있는지 없는지 직접 여러분들께 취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존이나 월마트는 음, 입점 업체죠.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가격 낮춰라. 자기들은 안 주겠다는 거죠. 나쁜 놈들. 하지만 힘의 논리가 작용하는 곳입니다. 저희 회사는 그래서 일찍부터 아마존에 입점했다가 뺐습니다. 한 칠 년 됐죠? 뺀지. 자, 아니다 싶으면 신속하게 손절하고 나가는 것이 우리가 또 살아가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테무도 백사십오 퍼센트의 <laughs> 관세 폭탄을 맞음으로 인해서 테무, 뭐 쉐인 어떤 일이 벌어졌죠? 맞습니다. 백 불짜리가 지금 이백사십 불이 됐는데 여러분 같으면 사겠습니까? 저 같으면 안 사죠. 사는 이는 거의 없습니다.
자, 부메, 부메랑이 돼서 돌아오는 트럼프 관세 이야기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키친타올이 가격이 하루 만에 다섯 배 오르는 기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의 수많은 법학자들이 미국이 역대 이런 적이 없었는데 원칙과 법이 소멸되는 안타까운 모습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들은 척을 안 합니다. 이 시대의 이제 리더들은 열려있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테슬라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와, 엄청난 돈을 세금을 감면받을 수도 있다는 소식이네요. 아직 정확한 금액이 정해지지 않아 제가 금액 얘기는 안 하겠지만 머스크가, 네, 머스크죠. 도치에서 일한 이유가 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트럼프 자동차 관세 인상 예상에 테슬라 주가가 급등을 했는데 과연 조금 전에 나온 이 소식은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우리가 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테슬라에 대해서는 좋은 뉴스, 나쁜 뉴스가 함께 섞여져 나오고 있습니다. 가십거리도 끊임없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과연 다시금 테슬라 주가가 삼백 선을 돌파할지도 시장에 대해 갖고 있는, 시장이 테슬라에 대해서 갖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관세고, 관세가 아니라 이제 관전 포인트죠. 자, 머스크가 돌아온다고 한들 테슬라 주가가 다시금 반등할 수 있을까? 근데 사실 최근 테슬라 주가는 육 일 동안 상승했거든요. 근데 조금 거래량이 붙지 않기 때문에 조심조심하죠. 과연 올라갈 수 있을까? 올라갈 수 있다! 라고 얘기하는 애널리스트들도 있는데, 음, 테슬라 주가가 여전히 칠십삼 퍼센트. 근데 여러분, 돈나무 언니가 얘기한 거에 비하면 칠십삼 퍼센트는 정말 세 발의 껌이죠. 그렇죠? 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트럼프 관세, 자동차 관세, 중복 관세 피하는 것 때문에 과연 자동차 기업들은 아, 별로 좋지 않네요. 그렇죠? 자, 굉장히 쉽지 않은 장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나가셔야 됩니다. 섣불리 덤비셔도 안 되고 지금은 많이 버는 것보다 잃지 않는 투자를 해야 될 때고요. 시장이 정해지게 되면 정해진 방향에 따라 먼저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저희 공방에 변함없이 지원해주고 계시는데요. 브이아이피 멤버십 가입한 이후에 저기 여기 하단에 보이는 지원하시면 제가 여러분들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 정도에 또 구기가 출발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는데, 자, 여러분, 지금 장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심조심 가야 되는 장입니다. 브이아이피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추천해드리는 저희 종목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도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자, 내일까지가 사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